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오십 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찬송가 오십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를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한 주도 어느덧 이렇게 빠르게 지나게 되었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바라봅니다. 이 한 주도 우리가 성실하게 살았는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있었는지, 겸손함이 있었는지, 온유함은 어땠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준 일에 충성을 다했는지, 하나님의 뜻은 과연 나를 통하여 얼만큼 이루어졌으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의와 평화를 이루기 위한 우리의 수고는 어떠했는지 살펴보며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하게 엎드려 하나님의 겸손함을 사람들에게 이 하루도 나타낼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만큼이면 많이 낮아졌다 보다 더없이 낮아지고 더 겸손해지기 원하는 우리들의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한 푼이라도 더 벌어오겠다는 마음보다도 더 겸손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더 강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실로 많이 추하고 연약합니다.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지 않으면 참으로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운 마음, 그리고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는 귀한 시간들을 잘 간직하여 내일 주님을 배울 때, 함께 우리의 성도들과 찬송할 때에, 기도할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그리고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이 한 주의 끝이 왔으니 언젠가는 내 인생에도 끝이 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이 늘 깨어있게 하옵소서. 한 주 동안도 아픔과 병 가운데 살아온 우리 성도들 누구보다도 수고하였을 터 하나님께서 이날 치유의 날로 삼으시고 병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나라 지키며 수고하고 직장에서 애쓰고 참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자녀들, 멀리 해외와 객지에까지 나가 있는 자녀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돌아보아 주시고 늘 우리의 자녀들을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오니 하나님, 이 말씀을 따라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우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이다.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티셔츠에 있는 하트인데요. 오티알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오티알이 소문자로 되어 있지만 이니셜로 어, 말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어쨌든 자, 여러분 오늘도 어, 사랑의 옷을 입고 여러분이 사랑 속에 거하며 사랑을 나눠주는 사랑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 동안 살아오느라 수고하셨는데 여러분 스스로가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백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악한 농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여전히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향하여서 아주 폭탄과도 같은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저께 두 아들의 비유를 가지고 말씀하셨고, 오늘은 이 농부들, 그것도 악한 농부들에 대한 비유로 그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용은 우리가 성경을 본 대로 그대로입니다. 어떤 주인이 자기 땅을 잘 가꾸어 포도밭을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게 농부들에게 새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멀리 타국에 가게 되었고, 타국에 있지만 <clears throat> 이 주인은 농부들에게 포도즙을 얻기 위하여, 포도의 수확을 얻기 위하여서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종을 보면서 이 농부들이 이 종을 죽입니다. 어, 죽이는 이유는 딴 게 아닙니다. 뭐 우리가 그동안 수고했고 애썼고 우리 건데 이렇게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좀 더 많은 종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그 종을 죽입니다. 나중에는 급기야 이 주인이 아들을 보냅니다. 아들을 보내면 알겠지라고. 그런데 이 아들마저, 아들이 상속권이 있으니까 아들을 죽이면 이 포도밭이 완전히 자기들 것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끝내 아들도 죽이는 대참사가 벌어졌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하신 후에 묻는 겁니다. 나중에 주인이 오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랬더니 그들의 대답이 이 농부들을 다 쫓아내고 이 농부들에게 심판을 내리고 다른 농부들을 구하여 그 포도밭을 새로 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어떤 뉘앙스인지 어떤 뜻인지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맡겨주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일도 주시고 좋은 것을 함께 나누고자 했는데 그들이 이 일을 자기의 것으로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심지어 그의 아들이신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를 죽이기까지 하는 이 일을 예언하시면서 그들의 포악한 말, 마음을 주님께서 드러내신 것이죠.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잘해주면 그것이 어느 날인가 자기들의 권리인 줄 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뭐 직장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이고, 저도 어, 이곳에서 보니까 어, 그 농, 이제 이 농촌에서 사람들이 이제 그 인부들이 필요해서 이렇게 이제 사람을 쓰는데 주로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닌데 가끔 보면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일자리를 얻어서 이렇게 해주는데 주인, 이 일 시키는 분이 다른 곳보다 좀 잘해주고 또 이렇게 잘 챙겨주고 뭐 여러 모양으로 이렇게 형편을 봐주면 그것이 자기들에게 권리인 양, <laughs> 그 나중에 가서는 자기들이 주인 행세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혹시 그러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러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있는 자리가 혹시 이런 여기에 성경에 나온 악한 농부들과 같지는 않는지, 어, 주제 넘은 정도가 아니죠. 이건 주제 넘은 정도가 아니라 아예 자기들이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예전에 음, 그 어떤 어, 시인이 쓴 어, 그러한 짧은 어, 에세이를 보았습니다. 어, 거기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오더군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들고 어, 이 지구를 사람에게 맡겨주었다. 인간에게 맡겨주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맡겨준 이 지구를 자기들의 것인 양, 그리고 이 지구를 자기들의 마음대로 하고 파괴하고 음, 결국에는 이 인간을 하나님이 쫓아냈다라는 어, 그러한 짧은 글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거늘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이 은혜는 잊어버리고 하나님 위에 군림하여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그들을 없애게 함으로써 내 뜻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착각하여 살아가는 자들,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문란을 일으키는 자들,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뻔합니다. 어, 이런 일들은 모든 부분에서 다 나타납니다. 우리가 지혜가 있다면 모든 방면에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주인이 세 번이나 기회를 주죠. 첫 번째 종, 두 번째 종, 그리고 그의 아들까지. 기회가 있을 때 돌아서야 되는 겁니다. 아, 두 번째 종이 왔을 때, 아, 내가 우리가 첫 번째 종에게 잘못했구나, 그래야 되는데. 가끔 드라마나 영화 보면 그런 거 있죠. 어, 이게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나쁩니다. 그래서 위에 사람이 내려왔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을 매수하거나 죽여버리죠. 그리고 또 어, 파견을 하는데 그들도 그럽니다. 마침내 가장 어, 유력한 사람을 내보내지만 그도 없애면서 그들의 것으로 만들고 그들의 이익을 누리고 그들의 모든 것을 이렇게 완전 범죄를 꿈꾸는 영화나 드라마처럼 오늘도 내 마음속에서 이런 악한 농부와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뜻을 나의 다른 마음이 그 뜻을 묵살해버리거나 죽여버리고, 심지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는 말씀 묵상 중에도 이 말씀을 배척하고 없애고, 여러분이 이런 식의 삶을 산다면 진리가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이죠. 과연 오늘 우리는 선한 농부인가 악한 농부인가? 우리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땅을 한 편을 주어 그리고 경작하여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의 땅을 주셨는데, 이 은혜의 땅이 마치 나의 것처럼 착각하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땅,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 제가 어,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이 반감을 살지 모르지만 헌금 얘기해 봅시다. 돈. 예수님도 가끔 돈 얘기를 하셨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돈이라고 생각하는 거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재물을 나에게 주셨다. 물론 내가 수고하여 거두어 드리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이것을 거둬들일 수 없다는 재물에 대한 여러분의 그러한 어, 기준을 갖고 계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내게 바치라 라고 한다면, 아이 뭐 하나님이 돈을 보내, 왜 교회가 돈을 보내, 왜 목사님은 돈을 내라 그래? 여러분, 물론 돈만 바라고 물질주의로 이야기하는 건 정말 나쁜 겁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하면 주의 은혜로 얻은 것이니 주님께 드림이 합당합니다 라고 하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성도들은 어, 헌금을 드리지 않는 것에 더 솔깃해하고, 잘못된 물질주의 또는 헌금관을 꼬집는 일을 편승해서 사실은 한 푼도 드리고 싶지 않은 내 마음을 거기에 담아서 가고 있지는 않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생명도 드리며 내 모든 삶을 바쳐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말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보다 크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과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간에 내 모습은, 내 헌신은 어떤가? 마땅히 드려야 할 것조차도 드리지 않는 혹 이런 악한 농부와 같지는 않은가? 오늘 여러분이 생각해보는 그리고 깨달아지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악한 농부들과 같이 은혜로 받은 것인데 언제부턴가 내 것인 것처럼 내게로부터 왔고 그 모든 것이 나에게 속한 것처럼 착각하는 신앙인은 아닌지, 생명, 오늘 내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데, 하나님, 내가 이 땅에 태어난 것도 내 마음대로 온 것이 아닌데, 내가 북한에 태어났으면 내가 오늘도 도움이 절박하게 필요한 어떠한 나라나 어떠한 오지에 태어났다면 과연 나는 오늘 이 마음을 가질 수 있었겠는지, 그런 거 생각해보면 오늘 하나님께 드리고 이웃과 나누어야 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지, 주님, 우리가 얄팍한 마음으로 주님께 서 있지 않게 하옵소서. 악한 농부와 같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